구독.
구독, 구독.
<laughs> 계산 길라잡이 십칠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적산가액. 네.
자, 그럼 이번에는 계산 길라잡이 십칠 번 원가법인데 적산가액 구하는 문제예요.
네. 네.
그래서 아까 거랑 한번 한번 해보죠. 아까는 원가법에서 뭐 산정?
제조달 원가.
재조달원가 산정. 이번에는 원가법에서 뭐 산정?
적산가액.
적산가액 산정.
아, 원가법.
아까 제가 그러면 적산가액은 무슨 원가에서?
네.
재조달 원가에서 감가누계, 감가수정액을 빼는 거라 그랬죠.
제조달 원가에서. 감가, 네.
근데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거 공식. 오 단계 공식이에요. 오 단계 공식. 일 단계는 무슨 원가에서?
제조달 원가.
재조달 원가를 산정해서 그걸 메모해 놓는다.
아,
재조달 원가 산정해서 메모해 놓는다. 이 단계는 뭐를 뺀다?
잔존가치.
잔존가치를 뺀다. 삼 단계는 나누기 뭐 해준다?
내용연수.
내용연수. 사 단계는 곱하기 무슨 연수?
경과연수.
경과연수. 오 단계는 아까 메모했던 재조달원가를 다시 빼준다.
빼줘요.
그래서 요거 보지 말고 한번 해봐야 됩니다. 지금 시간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봅니다.
아니.
일 단계는 재조달원가 산정해서 메모해 해놓는 거죠.
네. 네.
재조달원가 산정은 아까 배웠죠. 음, 이 단계가 빼기 잔존가치, 삼 단계가 나누기 내용연수, 사 단계가 곱하기 경과연수.
잔, 네. 잔존가치. 내용연수. 경과, 이 경과연수 어디 있어요, 선생님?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아, 예. 네.
오 단계는 다시 아까 메모했던 빼기 재조달원가.
제조달 원가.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 예제 문제 보시면 신축에 의한 사용 승인 시점이 이천십육 년도죠.
네.
그러면 신축이 이천십육 년에 이루어졌고 기준 시점이 지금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죠.
네. 십구 년.
그러면 신축이 십육 년도에 이루어졌고 기준 시점이 십구 년도면 몇 년 지났죠?
구 년. 삼 년.
삼 년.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얘는 몇 년을 사는 부동산이에요? 그러면 오십 년을 사는 부동산이에요.
음.
이거는 내용연수.
내용연수.
이거 뭐라고요?
내용연수.
내용연수. 얘 지금 몇 살? 그러면 세 살 하는 거예요.
아, 경과연수.
어, 얘 전체 수명이 오십 년인데 지금 세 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 살이 경과연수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사람이 백 년을 산다고 칩시다. 그럼 백 년이 내용연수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민지 지금 몇 살 하는 거, 그 몇 살이 경과연수가 되는 거예요.
경과연수.
경과연수는 몇 년도 태어났고 기준으로 잡은 시점이 몇 년인지만 보면 경과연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오케이.
네.
자, 여러분 일단 재조달원가도 구해봅시다. 신축공사비는 재조달원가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죠. 삼억 곱하기 변동률이 몇 프로씩?
네. 네. 변동률이 어, 오 퍼센트씩이요.
오 퍼센트죠. 음. 근데 이게 몇 년 지났기 때문에?
여기 지금 삼 년이요.
삼 년 지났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동안 삼억 곱하기 일 점 영오에 삼승을 때려줍니다.
음, 네.
오케이? 그러면 이게 재조달원가인데 요 재조달원가를 마지막에 써먹어야 되니까 메모를 해놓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일 점 영오의 삼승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음, 에이씨 누르고 일 점 영오 곱하기 일 점 영오는
네. 곱하기 일 점 영오는 이건 이 승이고, 네.
이거 몇 승? 는 하면 되는 거예요. 삼승이죠?
네.
그러니까 일 점 영오 곱하기 일 점 영오는 하면 이 승이고 는 하면 누르면 삼 승 곱하기 삼억을 때리는 거예요.
네. 네.
계산기에 삼억 사천칠백이십팔만 칠천오백 원이 나오죠.
사천칠백이십팔 팔만 칠천오백. 네.
이걸 다 메모를 해두셔야 돼요.
네. 네.
나중에는 어, 지금 계산을 했다고 치고 메모되어 있는 데다가 빼기 이제 잔존가치 해야 되겠죠.
네. 네.
잔존가치가 십 퍼센트니까 빼기 십 퍼센트.
되셨어요?
삼억, 네.
음, 그리고 나누기 오십 년.
나누기 오십 년.
일 년에 까지는 금액이 나와요.
네.
곱하기 몇, 몇 살?
곱하기, 곱하기 세 살.
세 살. 그래갖고 삼. 그리고 빼기 아까 메모했던 삼사칠, 삼사칠, 이팔칠, 오공공을 빼주면요.
자, 삼, 사, 칠, 이, 팔, 칠, 오백.
계산기에 삼억 이천팔백오십삼만 삼천구백칠십오 원이 적산가액이 되는 겁니다.
삼억 이천팔백오십삼만 삼천구백칠십오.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문제 일단 우리가 말로요. 네, 이 문제 어떻게 풀 건지를 먼저 한번 계산해 볼 겁니다.
네.
신축공사비 삼억에 오 퍼센트씩 삼 년간 상승했죠.
네.
그러면 삼억 곱하기 일 점 영오의 삼승을 먼저 해서 메모를 해두고, 그게 뭐니까?
영오, 삼승. 네. 적산가액.
아니, 재조달원가.
아니, 뭐 제주도 원가.
음, 재조달원가니까 빼기 십 퍼센트 뭘 해주고?
<laughs> 네. 빼기 십 퍼센트. 빼기 십 퍼센트 해주고.
십, 십 퍼센트가 뭐다?
빼기 십 퍼센트는 그 잔존가치.
오케이.
네.
나누기 오십을 할 건데 뭐로 나눠준 거야?
그 내용 연수.
오케이, 좋아요.
네.
곱하기 삼을 할 건데 오케이.
경과 연수. 네.
그리고 빼기 아까 우리 메모했던
아까 메모했던 적산가액이 아니라 그 뭐였지? 아, 제주도 원가, 제주도 원가.
재조달원가.
네.
오케이. 그래서 일 단계는 아까 우리 재조달원가 구한 걸 배웠어.
네.
그렇게 배워본 거예요.
네. 네.
재조달원가를 제일 먼저 구하고 이걸 메모해놓고, 두 번째는 잔존가치 빼주고, 세 번째는 나눠주고, 네 번째는 곱해주고, 나중에
음. 네. 잔존가치. 네. 그 내용 연수. 네. 경과 연수 곱해주고 나중에 재조달 원가 빼주고.
가를 빼주면, 빼주면 적산가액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행동 요령을 딱 숙지하셔가지고 재조달, 재조달가 산정 후 메모, 그 다음에 잔존가치 빼주고 내용연수 나눠주고 경과연수 곱해주고 재조달가 빼준다는 게 핵심이 됩니다.
네. 속지. 네. 재조달 원가. 네. 네. 네.
아시겠죠? 예.
네.
간혹 어떤 문제가 나오기도 하냐면 지금 내용연수가 그 오십 년이라고 돼 있죠.
네. 네.
옆에다 하나만 더 쓰면 잔존 내용연수 사십칠 년이라고 한번 써볼래요? 잔존 내용연수 사십칠 년. 그리고 잔존이라는 걸 제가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요? 잔존. 음. 시험에서 내용연수 오십 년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잔존 내용연수 사십칠 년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내용연수 오십 년하고 잔존 내용연수 사십칠 년이 같은 말이거든요.
네. 네.
아까 몇, 몇 년이 지났다 그랬죠? 아까
아까 몇 년이었다? 아, 삼 년이에요.
삼 년 지났다 그랬죠.
네.
얘가 처음 태어난 게 사용 승인 받은 시점이 십육 년도고 기준 시점이 십구 년도면 삼 년 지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잔존된 게 삼 년 지나고 남아있는 게 사십칠 년이면 얘는 수명이 몇 년이죠? 오십 년이 되는 거죠.
오십 년.
왜냐면 삼 년 살고 사십칠 년 남았으니까.
아, 잔존 내용 연수.
예, 예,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그냥 내용연수인지 잔존 내용연수인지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아, 말만 바꾼 거네요. 아, 네. 아, 네.
내용연수가 오십 년이란 말과 잔존 내용연수 사십칠 년이란 말은 여기서는 같은 말이 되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아까 신축한 지 몇 년 지났다고 했기 때문에 삼 년 지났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도 혹시 이제 시험에서 약간 그 난이도를 주면서 물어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숫자가 약간 지저분하다, 뭐 사십팔 년 아니면 뭐 십구 년, 십팔 년 이럴 때는요, 아마도, 예, 아마도 이게 그냥 내용연수가 아니라 잔존 내용연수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삼 년이요. 네. 의심부터 해봐야 되는 거. 아, 이렇게 나온 경우가 있었나요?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그 가성비 계산 특강에서는 안 나온 걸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아깝네요. 아, 이 맞아, 맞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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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험 시작하실 때 나온 걸로 하셨다. 맞아요. 예.
어, 무조건 나온 걸로만 했, 했으니까 잔존 내용수가 나왔을 때 그러면 요, 요거는 절대로 안 틀릴 수가 있는 거야.
아, 아, 음.
오케이.